보호자가 되기에 너무 이른 나이 8살. 사랑하는 엄마를 위해 승훈이는 보호자가 되었습니다. 엄마를 만나러 가는 길. 시간은 더디 흐르기만 합니다. 수술 잘 하고 올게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의식불명 상태에 빠진 지 6개월째. 10년이 될지 시간이 더 지나야 할지 엄마의 병에는 기약이 없습니다.
엄마 나왔어.
승훈이가 할 수 있는 일은 엄마의 다리와 발을 주물러 드리고 엄마의 손을 닦아드리는 일 뿐입니다. 그리운 엄마의 얼굴을 그려봅니다. 그림 속에서 엄마는 승훈이의 손을 꼭 잡고 웃고 있습니다. 어서 빨리 이 그림을 엄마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. 하지만 엄마는 아직 그림을 볼 수 없습니다. 언제쯤 엄마는 눈을 떠 이 그림을 볼 수 있을까요?
엄마가 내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 엄마 안아주고 싶어. 많이 아파요. 엄마 사랑해요.
언젠가 이 그림처럼 엄마와 함께 웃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이 필요합니다. 사랑은 기적을 만들어냅니다. 우리가 승훈이에게 한 줄기 빛이 돼주어야 합니다.